시편 107장 1절부터 20절입니다. 주님을 찬송하여라. 선하신 분이시다. 주님의 자애는 영원하시다. 이렇게 말하여라. 주님께 구원받은 이들, 그분께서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신 이들, 문나라에서 해 뜨는 곳과 해지는 곳에서 북녘과 남녘에서 모아들이신 이들은 알아여라. 그들은 사막과 광야에서 헤매며 사람 사는 성읍으로 가는 길을 찾지 못하였다. 출입고 못 가지 말라. 목숨이 다하여 갔다. 이 곤경 속에서 그들이 주님께 부르짖자 난관에서 그들을 구해주셨다. 그들을 옳은 길로 걷게 하시어 사람 사는 성읍으로 가게 하셨다. 주님께 감사하여라. 그 자애를, 사람들을 위한 그 기적들을. 그분께서 목마른 이에게 물을 먹이시고 배고픈 이를 좋은 것으로 채우셨다. 비참과 쇠사슬에 묶인 채 어둡고 캄캄한 곳에 앉아있던 그들, 하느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뜻을 업신여긴 탓이다. 그분께서 고통으로 그들의 마음을 꺾으시니 그들은 도와주는 이 없이 비틀거렸다. 이 곤경 속에서 그들이 주님께 소리치자 난관에서 그들을 구하셨다. 그들을 어둡고 캄캄한 곳에서 이끌어내시고 그들의 사슬을 끊어주셨다. 주님께 감사하여라. 그 자애를, 사람들을 위한 그 기적들을. 그분께서 정동문을 부수시고 새 빗장을 부러뜨리셨다. 사악의 길로 어리석게 된 자들, 자기들의 죄로 괴로움을 겪었다. 그들의 목은 어떤 음식도 싫어하여 그들은 죽음의 문까지 다다랐다. 이 곤경 속에서 그들이 주님께 소리치자 난관에서 그들을 구하셨다. 당신 말씀을 보내시어 그들을 낫게 하시고 구렁에서 구해내셨다.